안녕하세요. 옥천참기름방앗간 참기름 장인입니다. 2023년 전남 무안군 햇녹두, 국산 햇녹두가 매우 좋아 소개를 합니다. 생산자 확인서 첨부합니다. 상기 곡물은 2023년산으로 국내산 농산물입니다. 전남 무안군에서 재배하고 수확한 2023년 국산 햇녹두입니다. 품질이 매우 좋습니다. 색도가 매우 좋고 크기도 균일합니다. 올해 녹두가 품질이 매우 좋습니다. 국산 녹두 특징이 하얀 분처럼 묻어있는 것이 보이죠? 국산 녹두 특징입니다. 하나하나 시골에서 어머님 아버님이 수확을 하시고 손질까지 아주 잘한 햇녹두입니다. 녹두는 만병을 다스리는 해독제로 민방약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수은이나 납에 중독이 되었을 때 이 녹두죽을 끓여 먹으면 해독이 됩니다. 아토피 피부염에 좋아 피부 미용에도 좋아 여성분들이 팩을 하시고 생녹두를 갈아 조금씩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특히 팩을 하시면 여드름 치료나 기미 등 피부 치료에 효과를 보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입에서 입으로 소문으로 찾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질병이 왔는데 답이 없다면 녹두를 드시라고 하네요. 모든 체질에 맞고 편안하며 무해하다고 합니다.